보여주셔야죠. 그 얼마나 빠르고 멋진 스윙이 나오는지 최대 속도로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네. 최대 속도요. 하, 너무 무리한 거.
와, 진짜 번개 같네. 번개 같아. 네? 아니, 이태준 프로님, 퇴근 안 하고 뭐 하세요?
네. 연습해야죠.
<laughs> 아, 이 어설픈 상황극 진짜. <laughs> 오늘 또 레슨을 준비를 했다며요.
네, 준비를 했죠.
음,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프로.
이태준 프로입니다.
<laughs> 네, 오늘 또 전에 그 다운스윙 편을 준비를 했었죠.
<laughs>
릴리스, 네, 다운스윙에 대해서 또 준비를 해오셨었는데 오늘 또 그 시간에 이어서 좀 더 세밀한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레슨을 또 하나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어떤 부분인가요?
오늘은 지난번에 마저 이어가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려오실 때 다운스윙 하실 때 오른쪽 팔꿈치가 벌어지는 현상에 대해서 오늘 덮어치는 거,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교정을 해드리려고 해요.
네.
알려드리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더 팁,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런 부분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오늘의 어떻게 보면 큰 주제는 뭔가요?
오늘 큰 주제는 만약에 조금 엎어치시는 분들을 조금 더 교정해서 헤드 스피드를 좀 더 늘릴 수 있고, 그 다음 방향성도, 예, 네, 방향성까지.
네. 음, 헤드 스피드를 늘릴 수 있고 방향성. 결과적으로 오늘 좀 다운스윙과 릴리스, 팔로우까지 좀 전반적인 내용이네요. 어떻게 보면.
네, 되게 좀 고치신다면 여러 가지 부분이 많이 고쳐지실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자, 일단은 먼저 레슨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알려드릴 백스윙을, 아, 다운스윙을 하시기 위해서는 무조건 거의 웬만하면은 회원님들의 백스윙이 완성이 돼 있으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제가 레슨 영상 찍었는데 그 부분을 이제 보시고 나서 연습하시고 그 다음 이번에 알려드린 내용을 연습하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 백스윙 영상도 같이 한번 봐주세요. 자, 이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자, 백스윙 가셔서 다운스윙 시작하실 때 대부분 회원님들이 여기서 팔꿈치가 이렇게 벌어서 내려오시면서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많이 앞쪽으로 나오세요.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은 문제점이 뭐냐면 되게 여러 가지예요. 일단은 스윙 궤도가 아웃, in이 되실 거예요. 아웃, in이 되시고요. 그 다음 한 가지 더, 제 손목을 보면은 많이 풀려 있어요. 이거를 저희가 캐스팅이라고 하는데요. 조금 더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고 앞쪽으로 이렇게 좀 모아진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되시면 훨씬 더 손목도 더 이렇게 꺾여져 들어올 수 있는 lagging 동작이라고 하죠. lagging이 좀 더 원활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되게 진짜 정말 복합적으로 많이 스윙 교정이 되실 거예요. 벌써 이렇게 하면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건데 이렇게 하면 세 가지시거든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이렇게 오른쪽에 나오시게 되면은 in이라고 말씀드렸죠. Out in. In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팔로스루가 굉장히 작아지세요. 작아지셔가지고 여기서 팔꿈치 다시 또 보상 동작인 치킨 윙을 하실 거고요. 자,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 백스윙 가셨다가 팔꿈치를 앞쪽으로, 몸 앞쪽으로 오실 건데 이렇게 오시면은 조금 더 팔로스루를 전보다 약간 바깥쪽인 아웃 쪽으로 보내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큰 팔로스루가 나오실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coughs>
정신 차려. 시끄러워. 정신 차려.
자, 그래서 이 동작 자체를 저희가 다운스윙 때 팔꿈치가 앞으로 내려오는 동작, 이 동작을 하시기 위해서는 일단은 일단 연습 스윙부터 간단하게 조금 알려드릴게요. 연습 스윙 하실 때 웬만하면 뭐 거울, 거울 있는 데에서 연습 스윙 하시면 되게 좋으실 거예요. 일단 자신의 모습, 자신의 스윙을 확인하시면서 연습하셔야 좀 효과적이실 겁니다. 일단은 백스윙 올라가신 다음에 내려오실 때, 다운스윙 하실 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는 동작 자체가 많이 어색하실 거예요. 저희가 백스윙 편 보시면은 백스윙 때 팔꿈치 앞으로 모으셨죠. 그때 모은 이유가 다운스윙 때 그대로 내려오게 이렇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그대로 내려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백스윙 편을 그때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백스윙이 되셔야 다운스윙 때 이렇게 그대로 내려오셔도 팔꿈치가 앞으로 모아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연습 방법 약간 조금 느낌적으로 레슨을 해드리자면요. 저희 야구 선수들 보면은 다들 야구, 야구 좋아하시죠? 야구 보시죠? 야구 보면은 이제 투수들이 이제 뭐 오버스로 이렇게 오버로 던지는 선수도 있고, 이렇게 오버로 던지는 선수도 있고, 그에 반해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던지는 선수도 있잖아요. 거기서 투수의 동작을 보게 되면은 자, 이 오른쪽 팔꿈치가 굉장히 골프 동작이 되게 비슷해요. 자, 그래서 야구를 던지면은 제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앞쪽으로 오시죠. 제 손목은 뒤에 있고요. 그냥, 그냥 쉽게 이렇게, 이렇게 오버스로 해도 팔꿈치가 이렇게 앞으로 와요. 그다음 손은 뒤에 있고요. 자, 팔꿈치가 앞으로. 똑같이 사이드로 해도 똑같고, 만약에 언더스로우도 팔꿈치가 이쪽 앞쪽으로 와요. 골프도 마찬가지예요. 자, 스윙을 보시면은 아까랑 똑같죠? 야구할 때도 똑같이 팔꿈치가 앞으로. 근데 다들 골프만 치시면은 자, 이렇게 만약 야구공이라고 생각하고 하면은 야구 이렇게 던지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니라 당연히 팔꿈치가 앞으로 오셔야 돼요. 꺾여진 상태, 그 상태에서 나중에 끝에서 풀어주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또 lagging이랑 또 되게 비슷한 느낌이죠? 다들 이렇게 던져버리시는데 던져버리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끝까지 갖고 들어오는 느낌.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연습 도구도 같이 이용하시면 되게 좋으실 거예요. 자,
그럼 뭐, 뭐예요?
이거 <laughs> 이거 몰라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이게 제, 제가 쓰는 연습기구인데, 이게 이제 루키루키사에서 나오는 연습기구예요. 국내에서 이제, 음, 특별하게 만들어서 제작을 하는 건데, 이게 이제 특별하게 탄성이 좀 심해요. 그래서 이렇게 채찍질하는 휘감기는 느낌도 가질 수 있고, 마찬가지로 다른 그런 임팩트 스틱하고 같이 소리도 나고 임팩트 타이밍 때 그런 이제 연습 도구입니다.
일단은 되게 그립이 되게 쫀득쫀득해요. 쫀득쫀득하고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흔들리고, 아, 이게 좀 좋은 게 헤드 무게를 못 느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딱 하시면은 좀 이렇게 몇 번 흔들어 보면 이 헤드 무게 조금 느끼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예.
다른 데 이제 용품들 같은 경우는 어, 스틱이 이제 강하거나 기존의 그런 연습기구는 그랬는데, 이거는 유연해지면서 훨씬 더 헤드 쪽의 무게도 느낄 수 있고 뭔가 채찍질하는 느낌도 훨씬 더, 음, 가져가기 쉽고.
네, 맞아요. 채찍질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시면은, 자, 만약에 제가 몇 번 스윙을 해볼 건데요. 제가 조금 손목이 이렇게 캐스팅이라고 하죠. 제가 만약에 팔꿈치를 벌어져서 내려오게 되면은 소리가 약간 스윙에 이쪽 조금 일찍 벌어져서 내려오다 보니까 캐스팅이 되고 소리가 여기서 일찍 나와세요. 약간 오른발 쪽에서 나는 느낌인데, 제가 조금 더 팔꿈치가 벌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끌고 와서 몸 안쪽으로 모이게 되면은 조금 더 소리가 약간 왼발 쪽에서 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요 제품 쓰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소리로 바로바로 회원님들 아시니까, 아, 이게 내가 됐다 안 됐다 라는 거를 개인적으로 연습하실 땐 모르실 텐데 이거는 좀 확실히 조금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음. 이- 이게 다들 쉽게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쉽지 않아요.
예.
이게 절대로 팔로만 흉내내는 이 lagging을 하시는 분들 혹은 좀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잘 안 돼요.
네.
이거는 정말로 몸통 스윙, 왜 요즘 한창 뭐 바디 스윙이 유행이잖아요.
네.
바디 턴을 하는데 정말 극대화된 연습 도구예요. 네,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이걸로도 이렇게 팔꿈치를 벌어지지 않고 앞으로 오는 느낌. 아까 전에 많이 헷갈리시면 야구 스윙, 정말로 야구 한번 해보세요. 야구 하시면은 저도 저도 모르게, 음, 자신도 모르게 팔꿈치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똑같이 팔꿈치가 앞으로, 앞으로 벌어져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내려오는 느낌. 저는 이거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엎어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저도 그때 이 스윙 교정할 때 정말 연습 스윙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이 동작 자체를. 예. 일단 무조건 백스윙 먼저 완성시켜 주시고 그 다음 이 동작 계속 이렇게 반복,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붙여서 내려오게끔. 근데 저는 또 연습 스윙 할 때 좀 팁이 있는데요. 물론 이렇게 제가 고치고 싶은 그런 연습 스윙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잘못된 동작까지도 좀 연습을 해봐요. 왜냐면 이제 잘못된 동작도 내가 이 느낌을 알아야, 아, 내가 쳤을 때, 아, 이 동작은 내가 잘못됐을 때 느낌이었다 라고 좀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도 연습을 할 때는 잘된 것도 하고 잘못된 느낌도 해보고 계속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은 연습 방법에도 조금 좀 차이점, 예, 좀 더 차별화되게 좀 연습하실 수 있을 거예요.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한 가지 제가 더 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드릴 팁은 이제 제가 방금 알려드린 팔꿈치가 앞으로 오는 동작을 하시기 위해서 한 가지 더 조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한 가지 더 필요한 저희가 동작이 있습니다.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는, 예, 지금 제가 알려드릴 동작이 좀 더 준비가 되셔야 조금 더 제가 방금 알려드린 팔꿈치 이 느낌, 네, 이 동작을 하시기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범을 보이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엎어치시고 뭐 팔꿈치가 벌어지시면서 제가 이번엔 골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 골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이유는요. 대부분 이렇게 엎어치시게 되면은 골반이 지금 어드레스 위치 때보다 공을 치러 갈 때 골반이 앞으로 나가는 이 현상을 저희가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하는데요. 이 동작을 저희가 엎어치시게 되면 거의 웬만하면은 제가 봤을 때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의 회원님들이 대부분 하세요. 예, 대부분 하시고요. 그래서 이 동작을 제가 조금 고치려고 이렇게 말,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자, 팔꿈치가 제 몸 앞으로 올 거예요. 오기 위해서는 저희한테 공간이 필요해요. 근데 만약에 제 하체가 골반이 앞으로 나가시게 되면요. 이렇게 앞으로 나가시게 되면 당연히 공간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더 팔꿈치를 벌어져서 치실 수밖에 없으실 거예요. 그 다음 앞에서 있던 골반이 앞으로 나간다는 거는 제 상체가 이렇게 세워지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자, 보실게요.
처음에 어드레스 때 제가 각도를 낮추고 무릎을 굽혔어요. 엉덩이는 뒤로 갔고요. 근데 백스윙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치려할 때 엉덩이가 앞으로 나가면은 제 상체는 바로 세울 거예요. 그러면 제 몸이 어드레스 때보다 많이 위로 올라가셨죠. 그럼 무언가 하나 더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야 되는 게 바로 제 채. 손목을 풀어서 이렇게 헤드를 맞출 것 같아요. 저라면요. 예. 대부분 다들 이렇게 하시고요. 몸에 하나는 올라갔으니까 하나는 내려가야 돼요. 그래서 손목을 풀어버려요. 이게 캐스팅입니다. 캐스팅했을 때 대부분 다들 거리도 많이 손해를 보시고 방향성도 당연히 캐스팅 되시면서 스쿱 또는 이제 손목을 확 돌려버리는 완전 후크질이라고 하죠. 저희가 손목을 돌려버리시면은. 그래서 이런 부분이 나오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없애기 위해서는 자, 백스윙 때 다운 백스윙 하시고 다운스윙 때 이제 하체가 조금 더 낮은 위치, 원래 그 자리에서 회전을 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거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얼리 익스텐션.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예. 어려운데 저는 조금 더 약간 좀 다른, 예, 들어보지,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지만은 좀 다른 느낌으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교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를 좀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은, 자, 대부분 이렇게 <clears throat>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을 하실 때, 자, 이렇게 앞으로 나간다고 했잖아요. 앞으로 나가는 동작 자체가 이제 몸 절반을 나눴을 때 다운스윙을 하실 때 이제 오른쪽 골반 이쪽 면, 오른쪽 골반 면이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시면서 옆에서 보시면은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골반이 앞으로 나가시게 되면은 제 몸이 일직, 일직선으로 서지죠. 이런 것이 아니라 백스윙 가셔서 이 반을 나눴을 때 제 왼쪽 골반이 뒤쪽으로 돌아가는 느낌, 이런 느낌이 되셔야 됩니다. 대부분 다들 이렇게 오른쪽 어깨, 오른손 손, 오른쪽 골반, 오른쪽 무릎 다 여기로 이제 오른손잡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공격하세요. 이게 아니라 조금 더 제 왼쪽 면, 왼쪽 면이 뒤로, 이쪽 뒤쪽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돼야 됩니다. 이쪽으로 뒤로 들어가는 느낌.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보자면은 많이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게 오른쪽으로 나가는지 왼쪽으로 들어가는지, 이 사실 이 동작 자체를 보면은 그냥 모르는 분들이 보면 똑같아요. 왜냐? 결국 둘 다 돌긴 돌아요. 돌긴 도는데 그걸 누가 주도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요. 이 왼쪽이 주도를 해서 왼쪽이 들어가는 거냐, 아니면은 오른쪽이 앞으로 나가는 거냐. 자, 그래서 한번 실험을 해보자면은 이제 왼손을 여기 허벅지 앞에 놨죠? 자, 여기다 두서 오른쪽이 나가시게 되면은 이제 이쪽이 안 보이실 거예요. 근데 왼쪽이 들어가게 되면은 좀 많이 느낌이 다르죠? 회원님들도 지금 일어나서 한번 해보세요. 왼쪽이 들어가는 것과 오른쪽이 나가는 거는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설명해 드렸냐면은, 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들어가야, 왼쪽 골반이 들어가야 이쪽 공간, 저희가 원하는 이 공간, 공간에 제 팔꿈치가 들어올 거고요. 아까 전에 제가 스윙 스피드를 이제 올린다고 했잖아요. 높이 드린다고 올라갈 수 있게. 자, 이 이유가 이 공간이 있어야 당연히 팔이 더 빠르게, 더 원활한 네, 스윙의 궤도로 훨씬 더 빠르게 지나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당연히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멈칫하실 거고, 그래서 막히시니까 다시 치킨윙도 하실 거고, 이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연습 방법은 저희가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앞으로 하시고, 일단은 대부분 오른쪽 골반을 많이 앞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왼쪽 골반이 뒤쪽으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이 동작 자체가 많이 생소하시고 어려움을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 자체를 조금 더, 어, 제 몸에 좀 더 익숙하게 이 동작을 제 이 왼쪽 골반을 뒤로 가는 것을 조금 더 활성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연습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자, 제 손으로 오른쪽 골반을 잡을게요. 잡고 왼쪽 골반을 뒤로 빼주는 연습. 처음엔 이 동작 자체가 굉장히 낯설어요. 자, 옆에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드레스를 하시고 오른쪽 골반 잡아주시고 왼쪽 골반을 뒤로 뒤로. 자, 측면에서 한번 더 보여주게 되면은 왼쪽 골반이 뒤로, 오른쪽 골반이 나가시게 되면은 왼쪽 골반을 두고 이런 느낌으로 아마 가실 거예요. 이게 아니라 왼쪽 골반이 뒤로. 그래서 한 가지 팁은 이 오른쪽 무릎, 왼쪽 무릎이 펴지시면 안 됩니다. 왼쪽 무릎이 펴지시게 되면은 되게 쉬워요. 되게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하세요. 어? 피니까 들어가네? 야, 이거 정말 쉬운데? 이렇게 하시지만은 피시게 되면은 바로, 바로 이 자세예요. 예. 딱 봐도 이상하죠? 예, 왼쪽 무릎은 당연히 굽혀진 상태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왼쪽 골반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은, 자, 오늘 알려드린 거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들어갈 때 오른쪽 팔꿈치가 몸 앞으로 벌어지는 게 아니라 몸 앞으로 오시면서 제 다운스윙 때 똑같이 동시에 왼쪽 골반은 뒤쪽으로, 뒤쪽으로, 오른쪽이 나가서 벌어지는 게 아니라 골반이 들어가면서 동시에 제 오른쪽 팔은 모아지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런 모습의 다운스윙을 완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당연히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그냥 팔로스루는 정말 보장이 돼 있어요. 네, 이 동작 자체를 하시면은 공간 만들어놨지, 팔을 앞으로 해놨지, 그러니까 훨씬 더 여기 있던 팔이 앞쪽으로 오실 거예요. 그럼 훨씬 더 큰 팔로스루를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왜 마무리가 안 돼요? 네?
제, 제 방식대로 마무리를 한 겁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아니 그러면 한번 스윙을 보여주셔야죠. 그런 스윙을 했을 때 정말 얼마나 빠르고 멋진 스윙이 나오는지 최대 속도로 한번 부탁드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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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 속도요. 하, 너무 무리한 건 요즘 허리가 안 좋아서.
<laughs> 가능한 한. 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아, 스윙 참 아름다워요. 와, 진짜 번개 같네. 번개 같아. 네? 아, 너무 멋있어요. 한 번만 더 볼까요?
네.
<laughs> 살짝 잘못 맞은 것 같아서. 와, 이번 거 진짜 좋았다. 그죠? 쫙 들어가서 쫙 펴지고 너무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레슨대로만 하면 이렇게 칠 수 있는 거죠?
도움이 되시죠? <laughs> 아, 자꾸 그렇게 무섭게. <laughs>
빨리빨리 다른 팁들을 빨리빨리 준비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팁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몇 주, 몇 주 만이에요 지금 레슨이. 네?
<laughs> 다들 많이 기다리셨죠?
그러니까 태준 프로님 많이 기다렸어요.
<laughs>
구독자분들이. 어쨌든 오늘 레슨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도움이 됐겠죠? 네. <laughs> 다음에 또 이태준 프로님이 좋은 레슨 가지고 찾아뵐 겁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